먼저 생각하십시오. 하나님께서 나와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를 위해서 행하신 그 큰 일들을 여러분 일상의 삶에서 생각하고 묵상하셔야 합니다. 자꾸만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인 양, 내가 왕이 된 작은 왕국의 삶을 꿈꾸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꿈꿔야 됩니다. 더 큰 삶으로 우리를 부르신 그 하나님, 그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꿈을 나의 비전으로 삼고 하나님이 행하신 큰 일들을 날마다 생각하고 또 생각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? 그것을 믿음의 눈으로 여러분 좀 발견하며 살아가셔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날마다 생각하고 생각할 때에 우리 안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. 그게 바로 두 번째 포인트예요. 오직 그만을 경외하라. 창조주 하나님, 내 구원의 하나님, 내 복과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, 날 위해서 모든 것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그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이 우리 모두 안에 회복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하나님을 경외할 때 마지막으로 세 번째, 우리는 하나님을 섬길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을 섬길 수가 있습니다. 참된 섬김이지요. 여러분, 섬김은 나를 희생하는 겁니다. 드리는 것이기 때문이죠. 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할 때 희생은 더 이상 희생이 아니라 기쁨이 되는 겁니다. 여러분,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경외 인증 마크를 받은 때가 언제였습니까? 모든 기득권 다 포기하고 고향을 떠날 때 그 마크를 받았습니까? 아니죠. 조카 롯에게 비옥한 땅을 양보하였을 때 하나님이 아, 네가 나를 경외하는구나 인정해 주셨습니까? 아닙니다. 언제입니까? 바로 사랑하는 독자 이삭, 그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바치기 위해 칼을 높이 하늘에 쳐들었을 바로 그때에 하나님이 다급히 천사를 통해 말리시면서 그때 말씀하셨습니다. 창세기 22장 12절 말씀 앞쪽을 보시면 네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.
경외할 때 진정으로 섬길 수 있습니다. 날마다 생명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시기 바랍니다. 우리를 결코 놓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손, 그 강한 손이 여러분들을 지금도 붙들고 계심을 날마다 의식하며 참 경외의 삶, 참 섬김의 삶, 하나님의 큰 일을 내 삶으로 선포하는 복된 믿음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.